안녕하세요. 오늘 보실 매물은 뷰 좋고 복층이라서 더 좋은 부천역 인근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현관 작은 생활용품 보관하기 좋은 수납장과 큰 신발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따로 분리되어 있는 자녀방으로 사용하기 좋은 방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면 방 안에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어 자주 입는 옷들을 차곡차곡 수납하기 좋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채광 좋은 거실이 먼저 눈에 들어오네요. 천장에 실링팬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은 모두 같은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city view가 매우 예쁘네요. 가까이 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예쁜 하늘과 빼곡빼곡한 건물 그리고 아래에는 심곡천이 흐르고 있어요. 산책하고 있는 사람들이 보이네요. 주방 보겠습니다. 흠잡을 곳 없는 깔끔한 인테리어네요. 옵션으로 제공되는 비스포크 냉장고입니다. 주방 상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고 개수대도 깔끔하며 환기창도 있어 요리 시 편리하겠네요. 야채와 과일만 따로 씻을 수 있는 보조 개수대도 있어요. 아치형 진입구가 너무 예쁘네요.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욕조가 시공되어 피로를 풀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비데 무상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벽을 파서 샴푸와 린스를 둘 수 있도록 센스 있게 시공했네요. 복층으로 올라가는 통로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영상에서처럼 오픈형 서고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방은 옷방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베란다에 창 큼지막하여 방이 어둡지가 않고 따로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옵션인 타워형 세탁기와 건조기가 들어갈 자리입니다. 그 옆에는 선반이 있는데 바지나 티 같은 걸 차곡차곡 개어둬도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방은 크기를 봤을 때 안방이네요. 큰 창문이 있어 채광 좋고 에어컨 시공되어 여름에 덥지 않아요. 안방 욕실은 샤워 공간 충분하고 구조도 예쁘네요. 이제 복층 보러 가겠습니다. 복층 계단 손잡이 시공되어 안전하고 계단 높이랑 폭도 적절하네요. 계단 마무리도 깔끔하네요. 테라스 정말 너무 예쁘네요. 나무 데크로 시공되어 있고 수도가 연결되어 튜브풀을 설치하고 물놀이하기도 좋겠네요. 곳곳에 조명이 있어 밤에 어둡지가 않을 것 같아요. 테라스에서 고기 많이 구워 먹는데 여기 콘센트가 있어서 전기제품도 사용하기 편해요. 오늘 보신 매물이 마음에 드신다면 분양가격과 대출 상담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